예, 동양타로 학회 한국태화영리학회입니다. 동양타로에 지금 그림들이 좀 있는데요. 물론 이제 일반 그림들의 카드들이 있어요. 이제 일반 그림들의 카드들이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신명과 연결된 그 카드들을 갖고 좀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clears throat> 손님들이 왔을 때 뭐 일상적인 걸 묻지도 하지만 어떤 귀신과 관련된 거를 묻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 아이가 자꾸 이상한 것이 보인다고 해요. 또는 뭐 이상한 것이 들린다고 해요. 근데 그것이 정말 이렇게 빙의나 귀신 문제인가요? 할 때는 뭐 이런 관련된 카드들이 나올 때는 뭐 기도가 필요하거나 귀신과 연결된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요 카드는 좀 아니에요. 요 카드는 아닌데 <clears throat> 요건 또 이제 뭐 기도를 해야 된다 이런 의미로 해서 또 이제 넣었습니다. 근데 일반 카드들이 나왔을 때, 이렇게 일반 카드들이 나왔을 때는 <coughs> 귀신에 대한 카드는 아니죠. 그러니까 그 귀신 문제는 아닌 것입니다. 근데 귀신 문제에도 그 뇌가 이렇게 어떤 형상을 만들어내기도 해요. 뇌가. 그러니까 뇌가 만들어내기도 하기 때문에 그 꼭 귀신이 보인다고 해서 다 빙의나 귀신 문제는 아니에요. 그것은 이제 뇌가 만들어낸 이제 신경정신과적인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귀신 문제인지 신경정신과적인 문제인지만 정확하게 이렇게 판단을 해도 정말 많은 사람을 도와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귀신 문제인데 병원에 간다. 그 치료가 그렇게 완치되는 건 아니거든요. 귀신은 귀신적인 문제로 해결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물론 그건 이제 퇴마사나 또는 뭐 어떤 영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요. 예, 그건 뭐 인연 따라 오면 되겠습니다. 이제 카드들을 보시면 이제 요 카드예요. 요 카드는 이제 배고픈 조상신 카드인데, 가게가 왜 안 나갑니까? 할 때 제가 거기는 이제 조상님이 배고프시니까 조금 고사를 지내는 게 필요합니다 해서 고사를 지내서 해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요런 건 뭐냐면 이제 뭐 산신적인 의미도 되고 또 영적으로 강한 존재 이런 것도 됩니다. 이건 말 그대로 이제 빙의죠. 빙의 카드인데 빙의로 인한 스트레스, 카드 이름도 빙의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가 나왔을 때는 좀 위험한 상태고 좀 어려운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빙의적인 문제니까 이거 귀신 문제로 풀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원한 맺힌 귀신이 있다. 원한 맺힌 귀신 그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왜 우리 가게가 장사가 잘 안 됩니까? 그러면 거기에 이제 원한 맺힌 귀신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귀신이 진짜로 있냐? 진짜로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풍수를 굉장히 뭐 이름을 밝히면 뭐하지만 하신 분도 그 풍수가 이제 100% 안 맞는 경우가 있다. 그런 경우에는 거기에 이제 어떤 귀신 있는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또 사주도 이제 낭월 스님의 이제 시리즈 책을 읽어보시면 사주에 조상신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사주적으로 잘 안 맞는 경우 조상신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뭐 천도시 또 뭐 조상님, 여기 뭐 조상제사 이런 카드가 있는데요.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는 뭐 제사라든가 조상님에 대해서 뭐 고사라도 지내고 하면 일이 잘 풀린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불기계 객사신이거든요. 이제 뭐냐면 좀 객사, 밖에서 죽어서 좀 원한이 맺힌 귀신들인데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도 좀 풀어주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이제 뭐 용신도 되지만 천신도 되는 것입니다. 이건 뭐 이제 장군신도 되는 것이고요. 장군신도 되는 것이고, 요건 뭐 이제 척신이라고 해서 이제 괴롭히는 귀신이 이제 떠나간다, 뭐 이런 의미도 됩니다. 요 카드는 이제 정통신앙적이면서 좀 기도를 해라 이런 뜻이 있어요. 우리가 그 상담을 할 때 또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좀 점사를 볼 때 이런 귀신적인 문제나 조상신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을 정말 이렇게 경험을 통해서 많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이제 유니버셜 웨이트 타로나 다른 타로에서는 이제 잡아낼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떤 타로는 또 다 귀신만 나오는 카드가 있는데요. 왜 일상생활이 전부 뭐 귀신으로만 문제가 되겠습니까? 여기 일상적인 거는 일상생활적인 카드들이 이렇게 뽑혀져 나오고 또 귀신 문제일 때만 귀신 문제가 나와야 됩니다. 타로 상담을 할 때 타로 종류가 참 필요해요. 지금 이 타로는 이게 동양 타로입니다. 동양 타로죠. 제가 개발자고요. 010-4277-1922를 통해서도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예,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이제 타로를 판매가 됩니다. 물론 설명서 책자도 따로 있고요. 활용법 및 뭐 사례집 책자도 있습니다. 이 동양 타로를 활용하시면 이렇게 귀신 문제 또는 심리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이런 귀신과 연결돼서 일어나는 일을 딱딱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저런 일이 왜 일어나느냐? 거기서 뭐 요런 게 거꾸로 나오거나 했을 때 뭐 조상 탓이다, 어떤 조상의 문제가 있다, 원한 맺힌 귀신이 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뭐 이게 단순한 신경성입니까? 정말 빙의나 어떤 귀신 문제, 영적인 문제입니까? 할 때는 이런 카드들이 나오면 아, 영적인 문제다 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타로라는 것이 참 좋은 점법입니다. 뭐 육임이나 기문둔갑, 뭐 욕효 다 좋죠. 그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이거 뭐 귀신 문제뿐만 아니라 인간의 심리까지도 맞출 수 있는 카드거든요. 예, 꼭 구입을 하셔서 봐주시고요. 타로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셔서 수강 신청도 할 수가 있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날들 되시고 동양 타로 꼭 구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